아프리카티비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인기 크리에이터 양팡이 부동산 계약금 먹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십칠일 한 유튜버 채널에 구독자 이백오십칠만 효녀 유튜버 A의 부동산 계약금 일억 먹튀, 사문조 위조에 관한 재밌는 사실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유튜버의 영상에 따르면 양팡은 부산 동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펜트하우스를 구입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양팡은 이 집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고 부모님이 대신 부동산에 계약을 진행했다. 제보자는 양팡이 공인인 걸 감안해 칠천만 원을 깎아 매매 계약서를 작성했다. 이건 가계약한 게 아니라 정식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작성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계약서를 작성하고 양팡의 가족은 잠적했다. 제보자는 삼 개월 뒤 기사로 양팡이 다른 집을 샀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폭로했습니다. 당시 양팡은 계약금을 지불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정상 추후 입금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양팡을 믿고 다른 사람과 계약을 하지 않았던 집주인은 양팡에게 계약금을 요구했지만 양팡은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양팡 측은 부모님들이 허락 없이 멋대로 계약한 무권대리다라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양팡은 또 해당 공인중개사가 그 매물이 빠질 것 같다며 먼저 가계약을 하자며 저희 어머니를 설득했다고, 가계약금 오백만 원을 넣지 않으면 무효한 계약이라고 수차례 이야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과 무관한 공인중개사 A씨가 보기에도 무권대리가 성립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부모님이 매매계약서 작성 시에 매수자인 양팡의 개인정보를 제공했을 것이고 매수자가 집계약에 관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권대리인으로 인정되기 어렵기 때문에 매수자는 해지 계약서를 작성하고 집주인이 받은 피해에 대해 배상을 해야 하며 무권대리가 인정되더라도 해당 배상을 부모가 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인중개사분의 말만 믿고 가계약을 진행한 무지함에 대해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사기라는 명목의 행위는 절대 아니라고 본인의 입장을 전했습니다.